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산좌파, 그 공산좌파 집단은 예술인이든 혹은 정치 집단이든 언론인이든 죽기로 싸우는데, 자유우파는 예술인이든 혹은 언론인이든 또는 정치 집단인 국민의힘 등은 어떠한 위기에 닥치면 그것을 기회주의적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들의 입신 출세의 기회로 삼으려는 아주 그 반란자 혹은 배반자가 많이 나타나고 또 열렬히 싸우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의 시청자들과 함께 다 같이 생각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노무현 정부가 끝난 이후 아마 그때쯤일 거예요. 그때 학력 허위 혹은 학력 위조가 아주 막 대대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그 가장 대표적인 예가 신정아라는 그 노무현 정부의 재정부 장관, 지금 말하면 경제기획원의 담당을 했던 변모 장관하고의 스캔들이 일어났던 그 신정아, 그 신정아가 아주 돌풍을 일으킨 사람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뭐 예일대학인가 무슨 하버드 대학인가 무슨 대학을 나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허위 학력이었어요. 그로 인해서 아마 일어난 걸로 생각이 나는데, 모든 그 연예인이라든가 그 어떤 매스컴으로 유명한 공산좌파들이 전부 다 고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은 사람인데 대학을 나왔다, 서울대학을 나왔다, 연세대학을 나왔다, 미국의 무슨 대학을 나왔다 하는 그런 게 밝혀졌습니다. 물론 자유우파 세력에도 몇 사람 있었습니다만은 그 비율로 보면은, 평소 성향으로 보면은 아주 자기들만 정의인 척하고 자기만 옳은 척하던 그런 사람들이 전부 다 거짓이었다. 특히 국민들에게 가장 그 청순하게 보이고 했던 사람일수록 더 거짓이고 위조고 허위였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왜 그런 말을 하냐 하면 오늘의 주제인 공산좌파는 왜 저렇게 죽기로 싸우는데 자유우파는 왜 뜨뜻미지근하고 배신자가 많이 생기는가, 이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공산좌파와 자유우파의 가장 큰 특징이 그 공산좌파 혹은 지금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 반란 도둑대들, 강남좌파라고 칭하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허구의 세계를 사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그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MBC, JTBC나 기타 언론, 그 조선일보 이런 그런 언론을 보더라도 국민들이 이제는 유튜브로 다 알잖아요. 그런데도 대놓고 거짓말을 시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지난 금요일 날, 지난 목요일 날 아침 7시에 그 사람들이 날밤을 새는 게 안타까워 박수라도 치고 싶어가지고 한남동 관저 앞을 갔어요. 거기서 오후 2시까지 있었는데 탄핵 찬성, 윤석열 체포를 주장하는 그런 그 연설 장소도 있고 또 자유우파, 윤석열 체포를 반대하는 자유우파의 그 집회 장소가 있는데 북두시민혁명군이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그런데 거기 가보면은 거기에 사람이 날씨도 춥고 하니까 5명이 별로 없습니다. 5명이 오후 한 2시까지 그랬는데 자유우파 그 집회장에는 한 1000명에서 한 2000명 정도 있어요. 그런데 뉴스에는 그 윤석열을 탄핵을 지지하는 공산좌파의 그 동영상이 탄핵 반대하는 사람의 동영상으로 올라오고 또 그 탄핵 체포를 반대하는 사람의 자유우파 동영상에 영상에 공산좌파의 집회가 버젓이 올라오는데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KBS 보도에서 잡혔다더라고. 북두시민혁명은 뭐 늘상 그러려니 하고 이놈들 심하다 이런 그런 말만 했는데 이 지금 공산좌파의 그 언론이라든가 더불어민주당이라든가 그 국회의원들이 죽기로 싸웁니다. 유튜브들도. 그런데 자유우파 국민의힘당은 그 탄핵에 대한 국회 의결을 하는데 무슨 자기가 정의파라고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다고 그 탄핵소추에 찬성을 하고 자기만 정의인 척하는 그런 나쁜 놈들이 국민의힘당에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에서 하는 공산좌파들의 행위, 탄핵을 스물 몇 명이나 시키고 이런 건 잘했단 말입니까? 그런데도 공산좌파들은 집요하게 주장하고 일치단결해가 목소리를 한 목소리를 내는데 이 자유우파 국민의힘 정당은 자기만 정의로운 척하는 거예요. 이 현실 정치라는 게 정의만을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니까 그 어리석은 안철수가 얼마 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공산좌파들이 탄핵 심판에 있어가지고 내란을 빼겠다고 하니까 자기는 내란을 뺀다고 하면은 반대를 했을 거다 하면서 이런 덜떨어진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현실 정치는 마키아벨리를 데리고 오지 않더라도 하나의 전쟁입니다. 전쟁에는 온갖 음모, 술수, 속임수, 잘못하면 자기가 죽으니까 온갖 것이 난무하는 곳이에요. 거기 진실과 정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자기 생명을 지키고 승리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지금 현실 정치에서 국회에서 공산좌파는 그런 정신으로 전쟁이다 하고 벌이고 있는데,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국민의힘당 이 얼빠진 놈들은 그 정의가 어떠니, 진실이 어떠니 이런 헛된 소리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공산좌파는 그 마르크스주의에 입각해서 투쟁, 혁명이라는 투철한 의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유우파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노블리스 오블리제, 그 귀족으로서의 자기의 그거를 받으려면은 그 헌신을 해야 된다. 내가 그동안에 국민들의 사랑을 받은 거에 대해서 이 위기에 목숨을 던져야 된다 하는 이런 서로 공산주의와 자유주의에 대한 그 어떠한 정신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공산주의는 혁명을 하려면은 혁명을 나의 목숨과 재산을 바쳐야 된다 해요. 자유주의에서는 노블리스 오블리제, 내가 지금 시민으로서의 이런 그 모습을 갖게 된 것은 이 공동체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 내가 저 사람들보다 혜택을 많이 받았으니까 내가 먼저 헌신을 하겠다라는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가져야 되는데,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의 지도자들은 고시패스 또는 사법고시 패스 해가지고 판검사 혹은 관료로서의 캐리어 또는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이 성취에 대해서 자기 잘난 그걸로 대접을 받으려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일하러 나온 놈이 비단옷을 입고 와가지고 폼을 지기고 있다 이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 뒷짐지고 내가 그래도 고시 붙은 놈인데, 여러분 고시 그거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즘 밝혀졌잖아요. 이제 국민들이 눈을 뜨게 됐다니까. 그 판검사 한 사람들도 여러분의 상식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만 법을 그 어떠한 사법부에서 집행하는 절차에 대해서 잘 아는 기술자에 불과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고소장도 못 쓰지만, 그러나 고소장 그게 별거 아니에요. 소장 쓰는 게 별거 아니지만은 그래도 거기서 요구하는 내용과 형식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소한 거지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껏 자유우파 국민의힘당은 그런 사람들을 높이 받들어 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공산좌파들은 어려운 지역에 혁명 정신으로 투쟁을 하고 지역구를 개척을 합니다. 서울 어려운 지구에 3번 떨어지고 4번 떨어지고 하더라도 혁명 정신, 이 사회를 변혁시키겠다는 혁명 정신으로 싸우고 그 속에서 그들의 인간성이 빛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 구민들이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가장 비근한 예가 노무현이 아닙니까? 그 되지도 않는 종로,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정치 1번지라는 종로에 인물도 못생기고 학력도 부족하고 지역적으로도 불리한 노무현이 계속 거기 도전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자유우파 국민의힘당 이런 놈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될만한 지역에 가가지고 후보로 나왔다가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면은 자기 관록으로 내가 이만큼 희생했으니까 자리를 달래 해가지고 뭡니까? 자유우파가 강한 지역에 공천을 받거나 비례대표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 이만큼 희생했으면 됐지, 10년을 희생했으면 됐지, 더 이상 어떡하냐, 이런 선례가 있다 보니까 국민의힘당 자유우파 정당의 정치인이란 놈은 한 10년 이름 내 그거 얼렁뚱땅 얼렁뚱땅 선거하고 두 번 떨어진 그걸 가지고 저 대구시장이나 대구나 부산 이런 데 가가지고 유망한 지역구에 가가지고 국회의원임내 하고 이 까불고 돌아다닌다 이겁니다. 그러니 자기는 또 이제 어떻게 됐느냐, 위기에 닥치면은 또 어떻게 하면은 양반집 자제로서 그저 먹을 건가 하면서 정의가 없더니 진실이 없더니 전쟁터에서 그게 무슨 필요가 있나 이겁니다. 이런 자유우파 내부의 허술함, 이 정신무장이 부족한 이런 사람들을 믿고 있었던 국민들은 이번에 똑똑히 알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자유우파들이 국민의힘당을 내부로 완전히 개혁을 하든지 아니면은 버려야 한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번에 기회를 잡은 자유우파들이 시민혁명에 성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관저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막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여의도로 가가지고 국회 해산을 시켜야 됩니다. 그 국회 해산을 성공시킴으로써 자유시민혁명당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이념적 그 어떠한 색깔이 뚜렷한 자유민주주의 정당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지금 현재 국민의힘당의 면면을 보십시오. 얼마 전에 이준석이 뭐 한 사람입니까? 하버드 대학에서 공부하러 왔다가 이거 뽑히가 와가지고 왔는데 어떤 정치적인 업적을 남겼습니까? 그 위에 대구시장 하다가 노원구에 출마했다가 계속 낙방한다고 대구시장 가가지고 대구시장 하다가 대구에 공천을 받고 다시 국회에 들어온 사람, 부산에서 그런 일을 한 사람, 전부 다 비겁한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은 그 한겨울 한파 영하 20도에 날밤을 새고 그 대통령 윤석열이 싫으면 좋아요. 그러나 법에 의한 법치가 지켜지기를 바라는 자유민주주의 시민들이 현직 대통령을 어떻게 자범 취급하느냐고 그 지금 도로에서 박스를 깔고 눈밭에 뒹굴고 있는데 한 놈도 기어 나온 놈이 없어요. 그러면서 무슨 소리를 합니까? 안철수 같은 놈 뭐라 합니까? 자진 출두해라. 미친놈이에요. 전쟁터에 가지고 그런 놈 이야기를 할 사람이다 이겁니다. 안철수는 이미 우리하고 다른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안랩이라 하는 바이러스를 만들어냈지만은, 바이러스 백신을 만들어냈지만은 모든 컴퓨터의 백신에 대한 전문가들은 안철수의 백신이 특별히 우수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국공영 기업체에 전면적으로 안철수의 백신이 깔려 있나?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던진 사람도 많습니다. 의사집 아들로서 사립초등학교를 나오고 세상을 동떨어지게 사는 사람이에요. 과외 수업을 통하고 이래서 서울 의대를 가서 그 어떠한 따뜻한 품속에 살다가 이런 놈들이 모여 있으니까 이 투쟁이라든가 이 어려움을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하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르네상스를 맞이할 절호의 기회를 가졌다. 여기서 그치지 말고 국회 해산으로 나아가서 국회 해산을 성공시킴으로써 자유시민혁명당 정치 집단을 만들자 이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이런 투쟁성과 이념의 그 어떤 확실한 태도를 가지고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한국을 지켜나가야 된다. 북두시민혁명군의 오늘 주장은 바로 그겁니다. 왜 지금 현재 자유우파, 언론, 예술, 정치인들이 비겁한가? 간단한 거예요. 유승민이 국회의원 아들로 태어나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준석이 뭘 알아요? 안철수 뭘 압니까?
그러면서 지금 전쟁 중에 정의와 진실을 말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일단 이기고 봐야죠. 일단 자기의 생명을 지키고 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로 우리 자유우파는 국민의힘당이 어떻게 하든지 전혀 신경 쓰지 말고 자유시민혁명을 완성시킨다는 이런 개념으로 국회를 쳐들어갑시다. 그래서 시민혁명을 완결시키고 그걸 통해서 자유시민혁명당을 만들어서 이 국민의힘당고 이런 놈들을 완전히 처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후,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이후 자유우파 정당은 무슨 일을 했냐 이겁니다. 어떻게 자유시민의 정치적인 욕구를 대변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엄정한 심판을 내려야 된다. 이런 입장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그 자유우파 시민들에게 떠도는 이야기가 평화적 시위를 말하면서 조그만 과격한 발언에 대해서 경계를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걸 느꼈어요. 좋습니다. 그거 좋다 이거예요. 근데 국회 해산도 폭력적으로 안 하면 되잖아요. 우리 시민들이 지금 현재 한남동 관저 앞에 모인 시민만 거기 모여도 국회를 해산시킬 수 있습니다. 광화문 그 정도의 사람만 모여도 국회를 해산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시민들은 국회 앞으로 갑시다. 국회 앞으로 가서 국회 해산운동을 벌입시다. 그러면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하니까 어떠한 그 세력을 잘 나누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어떠한 뭐라 그럴까요? 그 자유우파 정치 집단 혹은 정치 지도자에 대한 어떠한 기대를 버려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이제 그들을 극복해내야 된다. 이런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언론도 장사하기 바쁘고 자유우파의 그 어떤 유튜브들도 제목이 무슨 큰일 났다, 충격이다, 이런 그 제목만 거창하게 달고 그 자유우파들이 이 시민들을 리드하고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내용이 없어요. 다행히 지금 2030 청년들이 나타남으로써 그들이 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집회에 나왔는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이런 문제에 대한 논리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고 또 그것을 국민에게 전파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고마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 사람들이 아니었으면 또 당하는 거예요. 이런 입장에서 참 능력이 없는 북두시민혁명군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다가 2030 세대들의 출현에 의해서 아, 애국가에 한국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더니 이 말이 맞구나, 이런 감동을 느꼈습니다. 나도 그 어떠한 한남동 집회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밤샘을 하고 옵니다. 그런데 거기 가보면은 그 대화를 해보면은 2030 세대들이 논리가 정확합니다. 지금 현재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106명인가? 그보다 100배로 낫습니다. 지금 오늘의 이야기의 결론을 맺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는데, 지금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는 것에서 그치면은 또 그 국민의힘당 그런 자식들한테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시민들의 권리가 그들의 목구멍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다 처먹게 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시민들은 이제 국민의힘 당에 대해서는 기대를 버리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는 당을 만들 원심력이 없다. 이렇게 모아낼 어떤 리더가 없다. 그러기 위해서 한 발 더 나가자. 국회 해산과 시민혁명이라는 더 큰 목적을 달성하고 그것을 기초로 자유민주주의 정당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공산좌파들은 그 어떠한 자기 실력으로 언론사에 들어가고 문학적으로 자기의 성취를 하는데, 이 자유우파의 언론사 기자들은 전부 다 백으로 들어가고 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이 암만 그래서도 나는 백으로 먹고 산다. 너하고 내하고 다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겁한 거예요. 이 시대 정신이 얼마나 무서운가 이번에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유우파에서 정의가 어떻니 진실이 어떻니 말하는 언론사, 그리고 그 문화예술인들, 소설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싹 다 모가지 다 날려야 됩니다. 반동분자로 처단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당 109명, 108명 싸그리 처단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한 지 10년이 됐는데 똑같은 일을 당하고 있어요. 똑같은 일에 똑같은 행위에 똑같은 배신자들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너무나 분개할 일이다. 이런 입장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이요, 국회 앞으로 갑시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 국회 해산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할 수 있고, 이 시민혁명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소극적인 목적에 머물지 말고 한 발자국 더 나가자. 어렵지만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국회 해산을 성공시키자. 이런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